말씀하시던 중에 이제 뭐 김경 시의원 수사 문제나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셨는데 실제로 경찰 수사에 대해서 좀 문제가 많다라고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야권에서는.
네.
어떤 게 특히 가장 문제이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수사 일련의 상황을 봤을 때.
와, 그 지금 저 경찰 수사하는 거 보면 우리 국민의 의원들이 티에프 만들어서 수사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니, 당장 뭐 김경 시의원이 어, 미국을 하면서 시간을 상당히 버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 미국으로 간 목적도 사실 달성되지 않았는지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아들 만난다고 했는데 아들 만난 적도 없고, 그러면 애초에 어, 출장이 아니라 그냥 도피 목적의 가능성이 농후한 것이고요.
네. 그랬었죠. 음.
실제로 그것을 뒷받침하는 것이 어, 미국 출장 중에 텔레그램을 두 번 탈퇴를 했다든지, 그러니까 증거인멸의 정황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데 이제서야 귀국한 이후에 천천히 다 귀국하시고 나서 그제서야 뭐 압수수색하고 뭐 이런 것들 보면 아, 이거 수사에 마음이 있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음.
어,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 대한 압수수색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네.
보면은 어, 실제로 제일 중요한 거는 강선우 의원과의 통화 내역들, 내역들, 그건 이제 녹취 내용 말고 통화 내역들 같은 것들 사실 압수수색이 드러나야 이른바 뭐, 뭐 골, 골든폰이라고 하나요?
네. 그렇죠. 네. 음.
뭐 무슨 뭐 황금폰?
황금폰?
이제 그런 폰들의 내용들이 드러나야 실제로 어, 이 공천의 의혹들이 낱낱이 밝혀질 텐데 사실 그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뭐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는 대부분 다 혐의가 내지는 내용들이 다 어, 경찰에서 확보하고 있는 내용을 새삼 압수수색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경찰이 이번 이 문제에 대해서 뭐 그렇게 수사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뭐 특검 얘기를 강하게 하고 계신데 강선우 의원, 뭐 김병기 의원에 대한 동공천 의혹이 사실 그 다 지방선거와도 연관이 돼 있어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생각보다 저는 여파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여야 뭐 양쪽에.
아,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방선거 공천을 그따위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도 그따위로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것이 뭐 관행처럼 돼버렸고 무슨 뭐 아예 금액까지 정해놓고 뭐 몇 천만 원, 몇 억 뭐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닙니까?
음?
어, 근데, 어, 그분들이 이번에 그렇게 해서 이른바 돈공천을 하셨던 분들이 후보로 그대로 나올 텐데, 내지는 그 관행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특검에서 제대로 된 수사도 안 이루어진 상태에서 수사 치른다 그러면 국민들께서 어, 민주당 후보 얼굴 보면 돈부터 생각나지 않겠어요?
음.
예, 저는 당연히 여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 이참에 이거 다 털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민주당만 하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저희가 뭐 그렇게, 뭐가 이렇게 발이 저린지. 아, 이, 이참에 정치권에 있는 모든 돈 공천 문제 다 털어보자는 건데 그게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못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음. 아이, 그러니까 지방선거를 앞두고 오히려 여야 할 것 없이 다 털어보자.
통일교도 마찬가지고요.
라는.
아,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